강원도 영월에는 하늘과 가장 가까워질 수 있는 특별한 장소가 있어요. 해발 약 팔백 미터에 위치한 별마로 천문대예요. 일반인이 자동차로 올라갈 수 있는 국내 최고 위치의 천문대 중 하나예요. 구불구불한 산길을 따라 차를 몰고 올라가면 분위기가 점점 달라져요. 도시의 소음이 멀어지고 공기가 차갑고 맑아져요. 창문을 열면 산의 냄새와 시원한 바람이 들어와요. 고도가 높아질수록 나무는 낮아지고 하늘은 더 넓어 보여요. 어느 순간 구름이 보이기 시작해요. 조금 더 올라가면 그 구름이 발 아래로 깔려요. 마치 하늘 위 도로를 달리는 기분이 들어요. 산 위에 떠 있는 섬에 도착한 것 같은 풍경이에요. 이곳이 바로 별마로 천문대예요. 별을 가장 가까이에서 만날 수 있는 곳이에요. 이름 그대로 별을 바라보는 마루 같은 공간이에요. 별마로 천문대는 이천일 년에 개관한 곳이에요. 천문 관측과 교육을 위해 만들어진 과학문화 공간이에요. 대형 굴절 망원경을 포함한 다양한 관측 장비를 갖추고 있어요. 낮에는 태양을 관측할 수 있어요. 태양의 흑점과 홍염을 직접 볼 수 있어요. 우주 에너지가 움직이는 모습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 낮의 풍경도 정말 아름다워요. 동강이 은빛으로 흐르는 모습이 보여요. 영월의 산맥들이 파도처럼 겹겹이 이어져요. 구름이 낮게 깔린 날에는 산 아래는 흐리고 이곳만 맑을 때도 있어요. 하늘 위에 떠 있는 전망대 같은 느낌이에요. 해가 지기 시작하면 하늘의 색이 바뀌어요. 주황색으로 물들고 분홍빛이 스며들어요. 점점 보라색으로 변하며 밤이 다가와요. 그 순간부터 별마로 천문대의 진짜 시간이 시작돼요. 도시의 불빛이 사라져요. 하늘은 점점 더 깊어져요. 별이 하나둘씩 나타나요. 어느새 밤하늘이 별로 가득 차요. 이곳은 빛 공해가 거의 없어요. 주변에 큰 도시가 없어요. 대기가 맑고 투명해요. 그래서 별빛이 선명하게 보여요. 별을 가장 잘 볼 수 있는 날에는 조건이 있어요. 달이 없는 그믐 전후의 밤이 좋아요. 하늘이 가장 어두워져 은하수까지 또렷해요. 비가 온 다음 날도 좋아요. 미세먼지가 씻겨 내려가요. 공기가 맑아지고 투명해져요. 별의 색과 밝기가 더 선명해져요. 전날보다 기온이 내려간 날도 좋아요. 대기가 안정돼요. 별이 덜 흔들려요. 망원경 관측의 최적의 상태가 돼요. 여름에도 밤에는 추워요. 산 정상이라 바람이 불어요. 체감 온도가 많이 내려가요. 겉옷이나 바람막이는 꼭 필요해요. 별을 볼 때는 순서대로 보면 좋아요. 먼저 맨눈으로 하늘 전체를 바라봐요. 북두칠성과 오리온 자리를 찾아봐요. 은하수의 흐름을 느껴봐요. 그 다음 쌍안경으로 성단을 봐요. 수많은 별들이 모여있는 장면이 보여요. 우주의 깊이가 느껴져요. 마지막으로 대형 망원경을 통해 행성을 봐요. 달의 크레이터가 또렷하게 보여요. 토성의 고리가 선명하게 나타나요. 목성의 줄무늬와 위성들도 보여요. 이 순간 깨닫게 돼요. 지금 보고 있는 별빛은 방금 생긴 빛이 아니에요. 수백 년, 수천 년 전 우주에서 출발한 빛이에요.
시간을 건너 지금 이곳에 도착한 빛이에요. 그래서 별을 본다는 것은 과거를 보는 일이에요. 시간을 바라보는 일이에요. 우주와 연결되는 경험이에요. 별마로 천문대의 밤은 단순한 관광이 아니에요. 하늘과 시간이 만나는 순간이에요. 사람이 우주의 일부가 되는 순간이에요. 구름 위에서 바람을 맞으며 별을 바라보는 경험이에요. 일상의 높이를 넘어 우주의 깊이로 올라가는 느낌이에요. 강원도 영월 별마루 천문대는 하늘과 가장 가까워지는 곳이에요. 별과 시간이 동시에 다가오는 곳이에요. 우주가 현실처럼 느껴지는 곳이에요. 그리고 평생 기억에 남는 밤을 만들어주는 곳이에요.